자, 신주중 삼 학년 오과 본문 네 번째 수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머리 in addition to는 뭐뭐 외에도라고 추가의 의미를 나타내고 이 to가 전치사의 to기 때문에 뒤에는 반드시 동명사가 따라와야 한다 기억하고, 그래서 개방형 구조를 만드는 것, 개방 이제 건축을 할 때 싱가포르에서 개방형 구조를 만드는 것 외에도 그러면 외부의 공기가 안으로 들어와서 전체 건물로 자연스럽게 순환이 되는 개방형 구조, 그것 외에도 이 건축가들이 large garden, 큰 정원을 추가한다는 거죠. 이 정원이라는 걸 뒤에 this greenery, 녹지 공간이라고 표현했어요. 당연히 정원이 있고 녹지 공간에 나무 같은 게 있으면은 훨씬 더 어, 건물이 어, 외부 따뜻한 외부의 그 햇빛으로부터 어, 좀 막아지겠죠. 그래서 이게 제공해 주는 게 shade는 그늘입니다. 그리고는 protect, 건물의 일부를 직사광선이 direct sunlight, 직사광선으로부터 건물을 건물의 일부를 보호해 준다. 그런데 그것이 keeps, 이게 이제 앞문장의 전체 내용을 봤기 때문에 단수로 썼죠. 그 건물들을 cooler, 더 그 건물을 시원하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정원이나 녹지 공간이 있는 이런 건물들은 이제 좀 더 시원하게 건물을 유지해 주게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이런 친환경 건물들인데 like this, 이것들과 같은 애들이 not only A but also B 구조가 되죠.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도록, 이때는 help 동사 원형 목적어죠. 환경을 보호하도록 도울 뿐 아니라 사람들에게 무엇을 with a good quality of life는 quality라는 게 우리가 품질이나 우리가 생활이나 환경의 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good quality 하면 양질의 삶, 너무 덥지 않은, 그래서 양질의 삶을 제공해 준다. 자, those 그것들은 are the goals. 이러한 새로운 스타일의 건축, 새로운 스타일의 건축이라는 게 뭐였어요? Eco-friendly building 같은 건축의 목표들이다라는 거죠. 자, 희망하기는 바라건대 건축가들이 will keep come up with는 어떤 아이디어나 생각을 내놓다죠. 그래서 계속해서 keep ing, 계속해서 새로운 친환경 아이디어들을 come up with, 내놓기를 내놓을 것이다 라는 거죠. 이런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것이다. 모든 분야는 has different ways. 그 다음에 이 way 다음에 of ing 구조는 보면 거의 동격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of ing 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환경을 보호하는 다른 방법, 즉 각각의 영역에 맞는 각각의 고유한 방법들을 가지고 있다. With more innovation, 더 많은 혁신이죠. 앞으로 계속되는 혁신으로, with는 어떤 도구나 수단의 개념. 그래서 더 많은 혁신으로 인간과 자연이 will be able to live together, 함께 살아갈 수 있을 겁니다. In harmony, 조화를 이루어서 far into, 여기서 far into는 저 멀리까지예요. The future니까 미래에. 이게 한국말로는 이제 미래에도라고 되어 있는데 그 개념보다는 앞으로 먼 미래까지도 조화를 이루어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거죠.
자, 동사형 봅니다. In order, in addition to 이때 구문으로 외워야 돼. to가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는 동명사가 와야 한다. making. 그 다음에 건축가들이 add 복수의 동사로 이 greenery가 녹지 공간들이 provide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protects 단수의 동사들을 나란히 연결하겠다. 이때도 당연히 and라는 등위 접속사를 보는 거죠. 그래서 앞뒤로 어, greenery라는 단수의 주어에 걸리는 단수형의 동사들을 연결한다. 그리고 콤마 뒤에 which, 이 계속적인 용법의 관계대명사가 지금처럼 앞문장의 일부나 전체의 내용을 받을 때는 동사를 단수로 써줘라. keeps. 그리고 자, not only but also 이 구조들도 앞뒤로 동일한 구조를 연결합니다. 근데 지금은 buildings가 주어가 되니까 help. 근데 help 뒤에 동사 형태가 바로 동사 원형 protect가 나와요. 그러면 이 뒤에도 provide가 나오겠죠. help, protect, help, provide 이렇게 연결한다. 그 다음에 those 그것들은 those가 복수죠. are. 그리고 건축가들은 will keep 미래형으로 쓰겠고 keep은 어법이 ing를 데리고 다니죠. 그래서 계속해서 뭐뭐다 keep coming. 그리고 come up with가 이런 아이디어나 생각 등을 내놓다, 생각해내다. Every field나 이렇게 every 뒤에 단수형의 명사가 올 때는 모든 분야라는 복수의 개념이지만 하나의 집단으로 취급해서 동사의 수를 단수로 쓴다. 그래서 has. 그 다음에 전치사 뒤에서는 항상 ing 동명사를 쓰라고 했던 것도 기억하고 그리고 of ing라는 동격의 구조로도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 of ing 하는 방법들. 그 다음에는 미래 will be able to live가 되겠죠. 우리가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할 때 be able to 부정사 구조로. 그 다음에 어법 선택에서 in addition to 전치사인 to 암기해서 기억하고 동명사 making을 그리고 add large gardens라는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능동의 구조. 그리고 and라는 등위 접속사가 단수의 동사, 단수의 동사 protects를. 자, from 이하에서 sunlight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필요하죠. direct. 콤마 뒤에서는 절대로 that을 쓸 수 없다. which. 앞문장의 전체 내용을 받는 which 뒤에는 단수의 동사 keeps를. 그 다음에 뭐뭐와 같은 이것들과 같은 전치사는 like이 됩니다. Like this. 그러니까 not only 다음에 buildings가 복수기 때문에 help, but also 이때 but also는 not only 뒤에 help 동사 원형 protect 그리고 provide 동사 원형을 연결한다고 보는 게 해석상 맞겠죠. 자, 그리고 이런 새로운 스타일입니다. 형용, 명사를 수식하는 자리에 형용사. keep ing 어법을 coming. Every 뒤에는 반드시 단수의 명사 field를 하나의 집단으로 취급해서 every field는 단수의 동사 has를 ways를 수식하는 명사 수식하는 자리에서는 형용사 different를 be able to 부정사의 어법이죠. to live를. 오케이. 자, 여기까지 오과 본문 마지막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